전라북도는 올해 저소득층 희망의 집 고쳐주기 지원 사업을 통해 저소득계층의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에 나섰습니다. 전북도는 농산물값 안정을 위해 내년부터 7개 주요 노지작물에 대해 시장격리제를 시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정부의 12·16 부동산 대책에 따라 23일부터 시가 9억 원을 초과하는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 비율 규제가 차등 적용됩니다. 앞으로 서울 시내 간선도로는 시속 50km, 이면도로는 시속 30km로 제한 속도가 각각 조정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전화통화를 하고 대북 대응 등을 논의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전북뉴스 이수정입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저소득층 희망의 집 고쳐주기 지원 사업을 통해 저소득계층 2368호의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에 나섰습니다. 복권기금 지원 사업으로 추진된 희망의 집 고쳐주기 사업은 2006년부터 전국 최초로 추진하고 있는 민생안전시책 사업으로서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등 자활능력이 부족한 저소득층 중 주택 노후 정도를 고려 사업 대상자를 선정해 추진됐습니다. 전북도는 2018년까지 총 722억 원을 투입하여 총 22,240호의 노후주택 개보 사업을 벌였습니다. 지붕, 벽체, 부엌, 창호교체, 방수도장, 화장실, 도배장판 등 사업에 따라 개보수 비용을 최대 400만 원까지 지원했습니다. 도는 올해에도 2087호의 노후주택 개보수를 목표로 83억 원의 예산을 투입한 결과 13.5%를 초과한 2368호에 대한 지붕 개량과 도배, 장판, 싱크대 등 개보수를 완료하여 어려운 이웃들이 올겨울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전북도는 농산물값 안정을 위해 내년부터 7개 주요 노지작물에 대해 시장 격리제를 시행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대상 품목은 양파, 마늘, 감자, 가을무, 가을배추, 생강, 대파입니다. 도는 시장에서 가격 변동성이 높은 이들 작물을 재배하는 농가의 경영 안정과 경영 기반이 취약한 중소농을 보호하기 위해 이 제도를 시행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는 해당 작물의 시장 가격이 주요 출하기의 기준 가격보다 하락할 경우 시장 격리 후 차액의 90%를 농가에 보전해줄 방침입니다. 대상은 도의 가격 안정지원 사업에 참여한 농가들로 제한됩니다. 시장격리제 도입을 위해 그동안 도는 삼락 농정분과의 회의, 토론회, 포럼 등을 거치고 현장 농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왔습니다. 특히 올 5월부터 제도 관련 용역에 착수하는 등 내년도 사업 시행을 위한 세부 계획을 치밀하게 준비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의 12·16 부동산 대책에 따라 23일부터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서 시가 9억 원을 넘는 주택을 구매할 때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 종전까지는 주택가격에 상관없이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40%를 적용했지만 이제는 9억 원까지 40%를 9억 원을 넘는 부분은 20%를 적용하게 됩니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관리도 강화돼 은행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의 시가 9억 원이 넘는 주택을 사려는 목적의 담보대출에 대해서 대출자별로 DSR 40%를 넘길 수 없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으로 주택을 10채 넘게 소유한 다주택 소유자는 37,500명으로 전년보다 2.1% 늘어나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전체 주택 소유자도 1,401만 명으로 전년보다 2.5% 늘어났으며 2주택 이상 다주택자는 219만 2천 명으로 전년보다 3.4% 늘어났습니다. 앞으로 서울 시내 간선도로는 시속 50km, 이면도로는 시속 30km로 제한속도가 각각 조정됩니다. 서울지방경찰청과 서울시는 올해 서울특별시도 및 지자체도로에 대해 최고 시속 50km 및 30km 이하로 차량 속도를 조정하는 교통심의를 모두 마쳤다고 22일 밝혔습니다. 그동안 서울시내 전 구간도로는 제한속도가 최고 시속 60km로 운영되었습니다. 이에 서울경찰청과 서울시는 차량으로 인한 교통사고 가능성을 줄이고 보행자, 자전거 등 교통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도심부 도로의 간선도로는 시속 50km, 이면도로, 어린이 보호구역 등 특별보호지역은 시속 30km로 설정하는 안전속도 5030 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서울경찰청은 내년부터 하향 조정된 법정 제한 속도를 운전자들이 제대로 인식할 수 있도록 서울시와 협조해 교통안전시설물 설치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전화통화를 하고 대북 대응 등을 논의했습니다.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21일 아베 총리와 통화를 하고 무역관계를 포함해 많은 양자 사안을 논의했다면서 두 정상은 북한과 이란 관련 상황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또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총리는 특히 최근 북한의 위협적 성명을 고려해 긴밀하게 소통과 조율을 계속하기로 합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이 성탄 선물을 공언하며 대미 압박 수위를 높이는 가운데 국제사회의 대북 대응 공조를 다지려는 차원으로 관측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의 생명을 위협적으로 명시한 것은 이례적인 일로 북한이 미국을 겨냥해 연달아 내고 있는 비난 입장을 염두에 두고 대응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